오늘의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서 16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이 믿음이 없고 마음이 무딘 것을 꾸짖으셨다. 그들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사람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옆 사람하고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서로 고백하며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예. 제가 저희 막내 아들한테 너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거 믿냐? 라고 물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믿어! 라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어떻게 믿어? 증거 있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있대요. 뭐냐? 그랬더니 성경에 보면 목격자들이 있대요. 목격자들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맞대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냐면 만약에 성경에 써 있는 게 가짜라면, 예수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성경 전체가 다 거짓말 아니야? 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부활이, 성경에 써 있는 이 부활이 진실이기 때문에 이 성경 전체를 믿을 만한, 그리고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그렇게 제 나름대로 신학적으로 해석을 해서 받아들였습니다. 아들의 대답을 들으면서 저는 바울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 말씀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선포도 헛되고 여러분의 믿음도 헛될 것입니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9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에만 해당되는 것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믿음은 헛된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자는 가장 불쌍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닮의 모든 가족들은 우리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음을 분명히 믿고 고백하는 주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이 주님의 부활은요, 오히려 예수님 가까이에 있었던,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에게는 사실 더욱 믿기 어려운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죽음의 장면을 너무나 생생하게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이틀 전에, 바로 이틀 전에 그토록 처참하게 채찍에 맞고 조롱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그 부활의 소식을 오히려 가까이에 있는, 예수님 가까이 있었던 사람들은 그것을 믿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성경 통독으로 읽고 있는 오늘 본문의 이 마가복음 16장에는요, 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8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으로 목격한 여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이 끝날 무렵 토요일 저녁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가 예수님의 시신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서 예수님께서 묻혀 계시는 무덤으로 갔습니다. 그들은 그 무덤 문을 막고 있는 큰 돌을 누가 굴려줄지 염려하면서 갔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무덤에 도착해보니 이미 무덤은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덤 안에서 그들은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을 봅니다. 그 청년은 천사였습니다. 천사는 그들에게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시신이 눕혀져 있었던 자리가 비어있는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접한 여자들의 반응, 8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무서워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였다. 그리고 이어서 9절에서 11절 말씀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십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일곱 귀신을 쫓아내주신 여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요, 그 즉시로 예수와 함께 지내던 사람들, 다시 말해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한 이 제자들은 이 소식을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11절 말씀에 보면은 그러나 그들은 예수가 살아계시다는 것과 마리아가 예수를 목격했다는 말을 듣고서도 믿지 않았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어서 나오는 12절, 13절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시골로 내려가는 두 사람에게 나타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 대한 이야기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 두 제자는요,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부활의 소식을 알립니다. 그 소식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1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여러 증인들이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그 제자들은 그 소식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의 이 불신이 정말 안타까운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은 자신이 죽을 것과 그리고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제자들에게 여러 차례 예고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이 수난 예고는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신앙 고백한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에 보면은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서 사흘날에 살아나야 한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후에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예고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7장 22, 23절 말씀에 보면요, 제자들이 갈릴리에 모여 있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인자가 곧 사람들의 손에 넘어갈 것이다. 사람들은 그를 죽일 것이다. 그런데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몹시 슬퍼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자기가 죽을 것을, 그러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것을 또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예고는요, 예수님이 어떻게 고난을 당할 것인지를, 그리고 어떻게 부활하실 것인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0장 18절 19절 말씀에 보면, 보아라, 우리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들은 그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며 그를 이방 사람들에게 넘겨주어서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달아서 죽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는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해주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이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이 죽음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누누이 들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증인들의 그 소식을 믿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의 증언도 믿지 않았고요. 그 시골로 가는 길에서 돌아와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한 두 제자의 증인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십니다. 불신으로 가득한 자들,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는 그 순간에 예수님을 배신하고 두려워서 도망갔던 자들, 3년이나 주님과 함께 다니면서도 결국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말씀을 불신한 자들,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도망자, 실패자, 믿음이 연약한 제자들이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식사 자리에 직접 오셔서 그들의 불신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들의 불신을 책망하신 것으로 끝나지 않으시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우리 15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우리 주님은요, 실패한 자들, 믿음이 약한 제자들이지만 다시금 그들을 믿어주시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여기에 바로 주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지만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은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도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신앙인으로서 부끄러운 모습, 실패자의 모습을 갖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러한 실패한 우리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다시 찾아오시고 다시 믿어주시고 우리에게 다시금 사명을 일깨워 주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것, 그것은 그것을 지키라라고 하는 의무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믿어주신다고 하는 신뢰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하고 갈릴리로 도망가 있는 베드로에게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고 주님이 물으셨네. 그때 나는 주께 대답했네. 내가 주를 사랑하는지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 아시리. 그리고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에게 이렇게 부탁하십니다. 내게 오는 많은 양떼 내게 맡겨둘 테니 사랑하는 내 친구여, 많은 양떼를 부탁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 부활하시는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다시 믿으시고 다시금 우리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은 바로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부활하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부활절 예배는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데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맡기신 사명, 우리를 향해 주시는 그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결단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부활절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 그것은 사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부활하시는 주님의 주시는 그 사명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이 스크린에 나오는 사복음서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곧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시고 사흘째 되는 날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실 것이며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민족에게 전파될 것이다 하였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평화가 있기를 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나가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여라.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는 이 주의 사명이 다시금 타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는 연약하여, 우리는 부족하여 주님을 떠날 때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시 찾아오시고 우리를 믿어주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의 그 사명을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증명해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 주 앞에 순종의 열매를 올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